사순은 제1수요일을 시작으로 시작됩니다. 이 사순 시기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동참하며 부활절을 준비하는 기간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사순 시기의 의미와 우리가 해야 하는 전례와 신앙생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순 시기는 제1수요일부터 부활 대축일 전까지의 6주간 중에서 주일을 뺀 40일 동안의 기간을 말합니다. 우리는 사순 시기 동안 참회의 생활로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자주 묵상하고 탐욕과 이기심에서 벗어나 회개와 보속, 희생과 봉사의 삶을 살도록 노력하며 새 생명으로 부활하시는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준비해야 합니다. 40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중대한 사건을 앞두고 준비와 정화를 하는 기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모세는 십계판을 받기 전에 40일 동안 단식을 했고, 예수님께서도 공생활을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40일간 단식하면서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즉 사순 시기의 40일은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 참회하고 속죄하면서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따라서 사순 시기에는 다른 때보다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생활하면서 기도와 전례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거룩한 40일, 이 사순 시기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또 어떤 전례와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우리가 사순 시기 동안 참여해야 하는 전례 및 신앙생활에는 제1수요일 미사, 십자가의 길 기도, 금식과 금육제, 자선, 판공성사, 성경 필사 등이 있습니다. 우선 사순 시기의 시작을 알리는 제1수요일에는 미사 중에 제2강복과 재를 머리에 얹는 예식이 거행됩니다. 사제는 성지가지를 회수해서 재를 만들고 이것을 축성한 다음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을 명심하십시오 라고 말하며 자신과 신자들의 머리 위에 재를 얹는데요. 예로부터 재는 죽음과 슬픔, 통회와 참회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렇게 재를 얹는 것은 참되게 사는 방법을 찾고 죄를 회개해서 하느님께 돌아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 교회에서는 금식제와 금육제를 지키고 극기와 금욕, 자선을 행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제2수요일 미사가 없으므로 2월 17일 수요일과 21일 주일에 성당 입구에서 드라이브 스루로 재를 분배하며 신자들은 재를 받아서 가정에서 가족끼리 서로 이마에 재를 얹어주며 제의 예식을 하게 됩니다. 금식과 금육제는 그리스도의 수난에 동참하여 보속하고 불우한 이웃에게 자선을 베푸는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죽음의 길을 따라가면서 기도를 바치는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를 받으심부터 십자가를 지고 골고타 언덕에 가시는 과정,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무덤에 묻히시는 과정을 총 14처로 나누어 주님의 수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기도입니다. 올해 우리 본당에서는 사순시기 동안에 매주 금요일 오후 8시에 비대면으로 줌 화상 모임을 통해 십자가의 길 기도를 함께 바칩니다. 가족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위해 수난하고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고해성사를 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사함 없이는 진정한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특히 한국교회에서는 부활을 준비하는 판공성사를 신자들의 의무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순시기는 부활을 준비하는 기간으로서 고행 자체에 강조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제대로 맞이하기 위한 준비, 즉 정화와 성화의 시기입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이 사순 시기에 세례 준비와 자신의 세례 때를 상기해 봄으로써 진지한 자세로 자신을 돌아보고 죄를 뉘우치는 가운데 그에 합당한 보석행위를 통하여 주님의 파스카 신비, 주님의 수난과 죽음, 부활에 참여하도록 준비해야겠습니다.